안녕하세요. 폴리뱅크입니다. 요새는 현금보다 신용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다수입니다. 그만큼 사용이 보편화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편리함 때문이지만 지나치게 사용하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용카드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결제일에 연체 없이 상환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소홀히 하면 재정적 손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따라서 신용카드 사용 전에 자신의 경제 상황에 맞는 할부 옵션을 신중히 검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인터넷과 모바일 기기를 활용한 금융 서비스가 매우 편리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신용카드의 다양한 장점을 알게 되었고 개인 상황에 맞춰 적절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용카드를 잘못 사용하면 경제적 피해를 입을 수 있지만 장점을 잘 활용하면 자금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개인 맞춤 혜택과 할부 결제 옵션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혜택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적절한 전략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할부 거래 시 발생하는 수수료를 절약할 방법에 대한 연구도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신용카드를 잘못 사용하면 경제적 피해를 입을 수 있지만 장점을 잘 활용하면 자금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개인 맞춤 혜택과 할부 결제 옵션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혜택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적절한 전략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할부 거래 시 발생하는 수수료를 절약할 방법에 대한 연구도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금전적 어려움을 예방하기 위해 미리 대비하고 정보를 파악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신용카드 상품권을 적절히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전정보 수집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초기 구매 단계에서 개인정보 유출이나 불법 행위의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발생하면 대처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사전 대비가 필요합니다. 신용카드 상품권 사용 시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안전에 주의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신용카드 상품권 구매는 이용 실적에 포함됩니다. 그러나 소비 습관에 따라 실질적인 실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상품별 약관을 확인하면 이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선불카드를 사용할 경우 충전한 금액만 실적으로 인정될 수 있으며 선불 전자지급 수단을 동시에 사용할 경우 별도로 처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폴리뱅크는 신용카드 한도가 있다면 365일 24시간 언제든 현금화가 가능하며 비상금이나 급하게 빠져나가야 할 돈이 있다면 폴리뱅크에서 해결이 가능합니다. 상품권 한도가 없더라도 할부로 한도 내에서 당일 현금 지급이 가능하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폴리뱅크에 방문해 주신다면 24시간 연중 무휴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